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자, 저는요, 리즈와 토트넘의 경기, 토트넘이 사 대 영으로 리즈에 승리한 그 경기 현장, 엘런드 로드에서 현장 취재를 마치고 런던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경기 손흥민 선수의 리그 십 호 골이 하이라이트였는데요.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던 후반 삼십오 분에 나왔습니다. 해리케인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손흥민 선수가 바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요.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 이른바 손케 조합이 만들어낸 서른일곱 번째 리그 합작골이었고요. 이 골로 손케 조합은요, 드록바 램파드 그 조합을 제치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사상 가장 많은 리그골을 합작한 콤비, 합작한 듀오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새 기록을 떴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 자, 저는 이제 런던의 집에 와서, 어, 정리를 하고 영국 비비씨를 틀었는데요. 어, 비비씨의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이죠. 매치 오브 더 데이에서는 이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의 기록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렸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우선 전체적인 이 경기 분석은요, 어, 마르셀로 비엘사 리즈 감독의 이 좀 고집스러운 맨투맨 마킹 사랑이랄까, 어, 거기에 대한 평가가 주로 이뤘고, 그 다음에 케인 선수에 대한 평가가 나왔습니다. 어, 비엘사 감독의 맨투맨은 실패, 계속 실패했고 오늘도 실패, 계속 실패하고 있는데 이를 계속 고집하고 있다라는 그런 비판을 많이 쏟아부었고요. 어, 패널로 나선 이제 앨런 시어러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토트넘이 경기를 지배했다. 특히 포워드들이 경기장 전체를 뛰어다니면서 이 리즈 선수들을 지치게 했다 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포워드들, 그러니까 클루셉스키, 케인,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짚어주는 가운데, 어, 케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현재 세계에서 최고의 두 명의 선수다라는 그런 극찬을 했습니다. 자, 어, 전반 십 분 그 세세뇽의 크로스 그리고 도어티의 첫 골 상황에 대해서도 이 손흥민 선수의 칭찬이, 아, 빠지지 않았는데요. 이 손흥민 선수가 달리는 상황을 이 시어러가 짚어줬어요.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중앙으로 들어가면서 이 세세뇽이 뛸 수 있는 사이드에 공간을 만들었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골에 대해서 환상적인 팀워크에 의한 골이다. 패스, 움직임, 마무리까지 모든 것이 최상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시어러의 경기 평가, 계속 리즈 유나이티드의 그 맨투맨 수비, 맨투맨 마킹 실패의 그런 기본 선상에서 계속 평가가 이어집니다.
어, 경기 내내 이제 모든 선수들이 이 맨투맨 마킹 하는 것이 정말 너무나 어렵다 라고 짚었고요. 그러면서 리즈 유나이티드가 그렇게 어려운 맨투맨 마킹을 경기 내내 하는 거를 또 무리하게 하려고 했다라고 일침을 놓습니다. 그러면서 이날 경기 이제 King of the Match에 이제 선정된 케인 선수 칭찬을 합니다. 잘하긴 잘했어요, 케인 선수가 오늘. 네, 어, 케인이 앞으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전방에서 이선으로 내려오면서 볼을 받고 터치해서 돌아서가지고 찬스를 만들어내는, 날카로운 패싱으로 찬스를 만드는 그런 장면들을 계속 보여주면서요. 아, 시어러는 아, 전 세계 누구를 상대하더라도 이 케인은 이런 걸로 찬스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네. 특히나 상대가 맨마킹을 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다 라고 확실하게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의 그 골 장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케인 선수의 엄청난 길이의 패스, 그리고 손흥민 이렇게 날아왔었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어, 적절한 터치와 그리고 피니시를 칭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수밖에 없었다 라는 어, 그런 이제 또 칭찬을 어, 했습니다. 아, 뭐 시어러, 시어러는 이제 마지막까지 이제 이 비엘사 감독 얘기를 계속했어요. 만약에 비엘사 감독이 경질된다면 계속 했는데 안 되는 거를 바꾸지 않고 뭔가 좀 바꿔야 되는데 바꾸지 않고 계속 고리, 고집을 이렇게 부렸다. 이것이 경질의 이유 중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비판을 가했습니다. 자, 이제, 이제 또 뭐 이렇게 조금 얘기 나오다가, 어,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의 기록 이야기 짤막하게 나옵니다. 아, 게리 리네커가요, 그래픽을 보여줬어요. 어, 콤비네이션 골 순위를 딱 보여주면서, 야, 이 그래픽에 앨런 시어러 너 이름 없네? 아, 이거 되게 이상하다. 득점과 관련돼서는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시어러 당신의 그런 이름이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뭐 이상하다, 이런 식으로 농담을 툭 던지고요. 시어러도 하하하 막 웃고 난 다음에, 아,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에 대해서 세계 축구, 어, 최고의 두 명의 선수, 그러니까 최고의 두 명의 콤비, 최고의 두 명의 듀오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시어러는요, 이미 내가 계속 얘기를 했지만 케인 선수의 패스 그리고 터치 기술, 여기에 손흥민 선수가 달릴 때 호흡이 정말 좋다라고 다시 한 번 더 짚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는 서로의 경기 방식을 정말 잘 이해하는, 너무나도 잘 이해하는 뭔가의 특별함이 있는 것 같다. 아니, 인, 그런 특별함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렇게 칭찬을 했고, 어, 게리 리네커도 아, 정말 그런 것 같다 라고 동의를 했습니다. 이러면서 이 리즈 유나이티드와 토트넘의 경기 평가를 마쳤는데요. 네, 일단 손흥민 선수, 케인 선수에 대한 아, 그런 리액션, 좋은 리액션, 특히 손흥민 선수에 대한 리액션도 들어가서 상당히 보는 내내 뿌듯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비비씨의 MOTD 매치 오브 더 데이는 많은 영국인들이 경기 끝나고 이제 그날 주말 끝나고 주말을 마무리하면서 보는 약간 옛날에 개그 콘서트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어, 그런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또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손흥민 선수의 그런 칭찬이 많이 나오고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가 맹활약하면서 이런 칭찬들이 계속 나오는 그런 바람을 계속 가져옵니다. 자, 지금까지 비비씨의 매치 오브 더 데이는 어떻게 손흥민을 칭찬했나 그 리액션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저는 런던의 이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